함께해서 즐거운 도시락!
창현이네 도시락.
안내 방송입니다. 오늘 방송 내용을 녹음하는 도중 손두원 선생님의 마이크 설정이 잘못되어 있었어요. 미안해요. 전화 인터뷰한다 생각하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부턴 조심할게요. 그럼 창현이네 도시락 시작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찾아왔습니다. 창현이네 도시락 시작하겠습니다. 방학 시즌이라 한동안 도시락 책방으로만 제가 책 소개하면서 여러분을 찾아뵀는데요. 사실 함께 하실 분이 없어서 그럴 수밖에 없었다는 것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행히 오늘은 제가 함께 할 수 있는 분을 어렵사리 모셨습니다. 직접 인사하시죠.
안녕하세요. 손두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마이크 앞에 계시니까 어떻습니까?
이런 마이크 앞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처음이라 꽤나 좀 어색하네요. 네.
게임 하실 때도 마이크는 없이 그냥 채팅으로만 하셨는데.
예전 헤드폰으로 게임할 때는 있었는데, 이렇게 이런 마이크 이렇게 좀 공식적인 이렇게 생긴 마이크는 사실 처음 보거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조금 부담스럽기도 하고 좀 어색하네요.
예, 오늘이 지금 녹음하고 있는 지금 시간 8월 6일 저녁 6시, 오늘이 수능 100일 전입니다. 예, 저희가 또 3학년 담임이고 손두원 선생님께서 또 이과 학생들에게 워낙에 신망이 두터우시지 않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아, 그건 몰랐네요.
그래서 모셨는데요.
<laughs> 예.
<laughs> 네, 그래서 우리 3학년 친구들 응원하는 시간 좀 짧게 가져보고자 제가 급히 급히 모셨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수능 언제 보셨죠? <laughs>
제가 수능을 2000년하고 2001학년도 대입을,
두 번 보셨죠? 2001년. 네, 두 번 보셨죠.
대입을 봤었죠. 대입 수학 능력 시험을 두 번 봤습니다.
그럼 수능 100일 전도 두 번 겪으셨네요.
그렇죠. 예, 좀 경험이 많습니다.
네, 이게 자칫 이게 재수 유도 방송이 될 수 있어서 우선은 그 첫 수능 2000년도, 우리 친구들이 2001년생이거든요. <laughs> 첫 수능에서의 그 큰 실수 한번 시원하게 말씀해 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이 그런 일이 없었으면 없도록 또 한번 좀 썰 좀 풀어주십시오.
예. 여러분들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그해 겨울 선생님이 이제 수능을 봤었죠. 그때 이제 수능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 게 그 수능 성적표를 받았던 날이, 저는 그게 지금 몇 년 전이냐면 20년 전인데 그게 저는 지금도 생생해요. 예, 수능 성적표 받은 날. 그날 이제 담임 선생님이 그 성적표 나눠주시면서 이제 교탁에서 이제 이름을 하나씩 부르시면서 성적표 나눠주셨는데 이 손두원 하면서 저를 앞으로 이제 부르시더니 두원아, 네가 써낸 점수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내가 성적표를 진짜 뻥 안 치고 한 1분 정도를 가만히 뚫어지게 쳐다봤던 기억이 납니다. 1분 정도.
음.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지? 제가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3학년 동안에 OMR 카드를 딱 한 번 밀려 쓴 적이 있는데 그게 수능 때였습니다. 예, 수능 때 그 이제 사회탐구요.
무슨 과목이셨죠? 아, 우리 때는 이제 사회탐구, 과학탐구 다 봤으니까.
사회탐구. 이제 예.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사회탐구에서 그 한 열 몇 개 정도를 그냥 다 밀려 썼더라고요.
그 정도면 나가리죠, 이제. <laughs> 흔히 말해서.
그래서 뭐 이거는 뭐 고민할 것도 없이 그냥 뭐 자동 재수 테크 트리를 아주 자연스럽게 타게 되었죠. 네.
재수는 혹시 어디서 하셨는지?
재수는 저는 그냥 학원은 안 다니고 집에서 혼자 했었습니다. <laughs> 지금 생각해 보면은 좀 약간 굉장히 위험했었는데,
그 시간. 음.
저는 학원도 안 다니고 학원을 한 2개월 다녔어요. 2월부터 4월까지 2개월 다녀보고, 아, 이건 뭐 별로 배운 것도 없다 싶고 그냥 나 혼자 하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잘 하셨으니까 고등학교 다니면서.
그리고 또 학원의 그 컴팩트한 그런 커리큘럼을 따라가기도 좀 지치고 하기 싫더라고요.
그때 또
그래서 그냥 예.
그 당시 인강도 없었는데 그냥 혼자 진짜
그래서 그냥 혼자 설렁설렁 했어요.
20년 전 일입니다, 진짜.
예. 혼자 설렁설렁 하고 솔직히 재수할 때 공부도 안 했어요. 솔직하게 말해서 공부도 많이 안 하고.
다행히 그 다음에 수능이 굉장히 쉬웠죠.
그랬었나. 예.
그 엄청 쉬웠죠.
예, 맞아요. 그 다음 해가 좀 더 쉬웠어요.
2001년 때. 엄청 쉬웠죠.
예, 그래서 사실 저는 재수할 때 책만 많이 읽었던 것 같아요. 책 좀 많이 읽고, 그 다음에 이제 수학 문제는 이제 감을 놓지 않기 위해서 뭐 이렇게 사설 모의고사 같은 거나 뭐 EBS 뭐 그런 문제 같은 거를 하루에 한 20문제 정도?
음.
그 정도는 꾸준하게 풀었던 기억은 나고, 나머지는 그냥 독서만 계속했어요. 독서. 그냥 일반 그 문학 작품만 계속 읽었어요.
음. 공부 안 했다는 얘기네요.
<laughs> 공부 많이 안 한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위험한 행동이었는데, 근데 또 뭐, 네.
시류가 적절했죠, 뭐. 사실 이제 손두원 선생님하고 저하고 수능 본 지가 이제 저는 18년, 선생님은 이제 짧게 19년, 첫 번째 봤던 걸로 치면 20년.
그렇죠.
지난 후라서 사실 기억하기가 쉽지 않은데, 그래도 이제 이 시간 동안, 요 몇 분 동안 3학년 친구들을 위해서 그때 어떤 기억과 감정 최대한 끌어올려서 공감해봤으면 합니다. 그 백일주는 어떻게 따로 드셨습니까?
저 백일주 기억납니다.
<laughs>
고3 때 고3 때 이제 담임 선생님이 우리는 이제 기숙사 고등학교라서 그 야자를 12시까지 했어요, 항상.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야자 1교시가 끝나고 쉬는 시간에 담임 선생님이 오셔가지고 그 포도주를 다 돌렸어요.
아. 아.
예.
또 그래도 센스가 있으셨네. 소주는 아니고 애들이라.
아, 그 술이었어, 술.
아, 술이어도 그래도 포도 주면.
예, 예. 그러니까 내가 그걸 한 컵을 주셨는데,
아, 한 컵은 또 얘기 다르네요.
그 내가 그 한 컵을 먹고 쭉 잤어요. 근데 아직도 기억나는데 딱 자고 일어나니까 그때 11시였거든요. 자고 일어나니까 모든 친구들이 다 공부 빡세게 하고 있고 나 혼자 자고 있었다.
아.
아, 기분이 좀 약간 껄끄러웠던 기억이 납니다. 예.
혼자 좋았구만 기분.
예. 근데 술이 좀 센 것 같지는 않다.
다른 친구들은 술이 세서 바로 일어나서 공부를 했다.
예, 다른 친구들은 그냥 진짜 100일 남았다고 하면서 술 조금 이렇게 먹고 그냥 바로 공부 많이 빡세게 막 12시, 1시까지 막 하는데 저는 그때 예, 술 그때 한 컵 먹고 그냥 바로 그냥 뻗어가지고 계속 잤던 기억이 나요.
저도 이렇게 약간 뭐 체육관에서 저희들도 야자를 항상 했으니까 체육관에서 애들이 이제 살짝 이렇게 한 잔만 살짝 했던 기억이 예, 나긴 합니다.
음. 이게 뭐 안 걸렸으니까 아름다운 추억이지 뭐 걸렸으면은 뭐 네.
네.
학교 그 뭐야 자치위원회 뭐 그런 데 한번 또 끌려갔겠죠 뭐.
그때 뭐 위원회가 뭐 있었겠어요?
네, 아니, 그때는 그랬죠.
그냥 <laughs> 여러분 술 드시라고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닙니다.
예.
네네.
세월이 많이 바뀌었죠 이제. 네.
네네. 그 100일 그럼 이제 그렇게 한 잔 하시고 푹 주무시고 일어나서 이제 100일 남았단 말이에요.
음.
그 기억, 고3일 때에 20년 전 이렇게 반추해 보셔서 그 100일간 어떻게 준비를 하셨는지.
음. 저는 그 개인적으로 그 실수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노이로제가 좀 많았어요. 왜냐면은
재수할 때 말씀이신가요? 아니면
재수나 뭐 원래 고3 때나 마찬가지로 그 우리가 보통 문제 하나 차이로 등급이 많이 갈리고 퍼센티지도 많이 내려가고 막 백분위도 많이 내려가고 그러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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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음, 음.
그래서 그 내가 몰라서 틀리는 건 안 억울한데 할 수 있는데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분배 법칙을 실수한다던가, 예를 들어서 뭐 그 미지수에다가 대입을 잘못해가지고 어처구니 없이 틀리는 경우는 너무 아깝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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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런 경우를 방지해야 된다는
음,
생각이 너무 강해가지고 굉장히 꼼꼼하고 그 다음에 치밀하게 풀이를 하는 연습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예, 그게 장단점이 있는데 장점은 말 그대로 실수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면은. 근데 단점은 뭐냐면은 조금 과감하게 또 풀이하는데 조금 걸림돌이 된다는 것도 나중에 느꼈어요.
음, 음,
예. 그래서 이게 참 공부는 진짜 왕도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100일 남긴 했는데 자기가 뭐가 모자란지 한번 스스로 잘 판단을 해서, 예를 들어서 실수 좀 잔실수가 많다 그러면은 좀 꼼꼼하게 풀이하는, 우리 서술형 풀듯이 꼼꼼하게 풀이하는 연습을 좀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좀 창의적인 풀이나 그 다음에 번뜩이는 풀이 이런 게 약한 친구들은 조금은 과감하고 새로운 풀이를 이렇게 시도해보는 그런 연습들도 많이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아무래도 교과가 수학이시다 보니까 수학을 중심으로 이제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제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막바지 되면 이제 한 달, 한 달 반 남았을 때 이제 봉지에 쌓여져 가지고 모의고사 한 해분씩 나오는 거 그런 것도 많이 하셨나요?
저는 그런 것까지는 안 하고 그냥 좀 EBS 중심으로 좀 많이 돌렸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 다음에 여름 방학 때까지는 사설 모의고사도 한 10회 정도는 풀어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여름 방학 때까지는.
음, 음, 음,
예. 근데 여름 방학 이후에는 사설 모의고사 그런 거는 손은 안 대고 그냥 EBS와 기존에 있던 기출 문제를 한 번 더 풀어보고 이제 좀 마지막으로 기본을 다지는 연습을 좀 많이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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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 저도 사실은 좀 아쉬운 성적을 수능에서 가졌었는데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그 막바지에 문제풀이에 너무 집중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기존의 문제를 다시 풀어본다든가 기출 문제를 본다든가 특히 교과서를 다시 본다든가 그런 어떤 기초적이고 기본적인 것을 다시 다진다는 생각보다는 아, 나는 어느 정도 지식을 습득했으니 이제는 풀어보자라는 마인드가 굉장히 강했던 것 같아요.
음,
근데 나중에 보니까 결과가 나오고 보니까 이게 막바지에 다다를수록 그 시간 수능에 가까워질수록 기초를 더 한 번 더 다져야겠구나 그런 생각은 했었거든요.
음, 음. 네.
네.
그리고 또 제가 수능을 두 번 보면서 느낀 게 사실 그 밀려 쓰지 않았으면은 나왔을 그 점수 있죠?
음. 네.
그 점수가 사실 재수 때 나왔거든요.
아, 네네.
재수했을 때. 그러니까는 결국에는 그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재수를 하면서 1년 동안 내 그 수능 성적이 오르지는 않았던 거죠.
오를 수 없이 그 점수 엄청나게 높았을 텐데?
음. 그러니까
재수에서도 그 점수였으면?
그래도 이게 내가 이제 사실은 이제 모의고사나 이런 거 보면은 그거보다는 사실 한 단계가 더 높게 나왔었는데 수능을 보면은 왜 그거보다 낮게 나오나 그런 거에 대한 생각을 그리고 좌절 그때는 생각을 못 했어요.
그렇죠. 음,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좀 실망스럽다라고 좀 이렇게 생각을 했었었는데 지금 세월이 지나고 나서 그때 내 자신을 한번 평가해 보니까 그게 내 진짜 실력이었던 거예요.
음, 음, 아,
그러니까는 우리가 매해 수능을 보게 되면은 그 기존에 있던 문제 유형은 또 나와요.
음,
그러니까 그거는 풀어내는데 우리가 진짜 여기서 등급 결정 문제나 뭐 우리가 킬러 문제라고 그러죠.
음, 음,
등급 결정 문제 이런 것들은 정말 참신하게 그런 문제들이 한두 개씩 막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풀어내는 게 이제 진짜 수능이라는 압박감 아래서 대담하게 그거를 풀어낼 수 있는 그릇이 나는 안 됐던 거죠.
음, 아,
그러니까 그런 회환이 그때는 굉장히 많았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내 실력이 아니었던가.
음. 그러니까 원래 실력, 그러니까 그러면은 원래 실력이라는 게 수능에서 나왔다고 하면 모의고사에서는 실력 플러스 이상이 나왔다는 얘긴데 그거 얘기에 더해서 어떤 대담함에 대한 얘기를 지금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예, 예, 음. 예, 그릇의 크기. 그러니까 그거 우리가 수학 잘하는 애들은 아마 느낄 거예요.
음,
이거를 3시간씩 막 주면은 많은 학생들이 다 풀어냅니다.
음,
근데 그 짧은 시간 아래서 그 시간의 압박감과 우리 진짜 20년 세월의 그 결정체의 그 시간을 우리가 20년 동안에 모든 것을 다 쏟아붓는 그 짧은 그 시간, 그거에 대한 내 뭔가를 보여줘야 된다는 그 압박감, 그거를 과연 이겨낼 그릇이 되나?
음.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압박감을 연습을 할 수 있을까요? 재수하면 되나요?
근데 그거는 그래서 저도 기술적으로는 저도 사실 연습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초시계를 옆에 두고 시간을 준비 시작해서 예를 들어서 4분 만에 문제를 못 풀면은 이 문제는 틀렸다.
네, 들렸다.
이렇게 이제 문제풀이를 연습을 많이 하고 나름대로 기술적으로 좀 그렇게 내 자신을 시간의 압박감 가운데서 이렇게 연습을 해서 나름대로 좀 많이 훈련을 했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진짜 수능 시험장이라는 그 시험장에서 그 시험 책상 위에서 딱 시험을 보니까 그 현장감은 또 다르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네. 떨렸나요? 어떻게 시작하기 전에?
아니, 떨리지는 않았는데 뭔가 정신없이 시간이 흘러가는 기분?
네. 음.
그런 거를 좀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아, 내가 그때 당시에 내가 일기도 썼었거든요. 일기?
네.
일기도 썼었는데 그 기억납니다. 내가 일기에다가 뭐라고 썼냐면은 내가 만약에 로마 시대에 태어났다면은 나는 백부장이 아니었고 일개 병사로
어. 어.
싸우다가 전사할 그런 팔자였나 보다. 그렇게 썼던 기억이 나네요. 왜냐면 백부장이면은 진짜 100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그 생사의 길에서 진짜 대담하게 싸울 수 있어야 되거든요.
음.
근데 나는 아, 그런 큰 그릇은 아니구나.
그릇이 아니구나.
그런 그릇이 되지 않구나. 그걸 저는 그때 처음 깨달았던 기억이 납니다.
첫 수능에서 많이 느끼셨네요.
예, 예, 예.
<laughs> 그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차이가 있었나요?
아,
수능을 볼 때? 어떤 뭐 마음가짐이라든가 아니면 긴장감이라든가 좀 차이가 있던가요?
아무래도 두 번째는 조금은 여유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이 해요.
음.
예, 예. 두 번째는 조금,
지금 막 그런 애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재수각이다. 나는 100일 남은 게 아니라 한 465일 남았다.
음,
이런 애들.
음.
그런 친구들 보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일단 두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요. 첫 번째, 열심히 하지 않으면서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음흠.
그건 굉장히 좀 암울해요. 그런 친구들은.
네. 네.
네. 그냥 고집 피우지 말고 그, 담임쌤 말 듣고 수시로 한번 가는 것도 좀, 그거 좀 추천하고요.
<laughs> 어디든 가라. 네.
근데 주변에 보면은 진짜 빡세게 공부하면서 모든 걸 다 쏟아부은 애들이 더러는 있거든요. 그런 애들 몇 명 보이더라고요.
네.
근데 그런 친구들은 아마 느낄 겁니다. 하면 할수록 공부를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할수록 내가 모르는 게 너무 많고, 아, 내가 시간이 너무 부족하구나.
네.
그런 거를 반드시 느낄 거예요. 그러면은 오히려 조금 여유 있게, 그러니까 너무 마음 졸이면서 공부하지 마시고 여유 있게 하세요. 지금 하듯이 열심히는 하되 마음에 조급함은 갖지 마라.
음.
왜냐면 그렇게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나중에 1년을 더 하게 됐을 때 반드시 더 높이 오를 수 있는 기회가 더 있을 테니까 뭐 정 안 되면 뭐 1년 한 번 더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예.
네. 근데 요 멘트는 아무래도 이제 수능 끝나고 나서 <laughs> 기억나는 친구들 한 번씩 더 들었으면 좋겠다.
예. 끝나고 나서. 예. 예. 그러니까 내가 이런 이야기를 왜 하냐면 요거는 이제 중상위권에 해당하는 이야기, 특히나 이제 상위권 애들 이야기인데, 상위권 애들 같은 경우는 욕심이 많아요.
네.
욕심이 많아서 아, 내가 이거 분명히 이거를 수능 때 보여줘야 되고 이걸 반드시 이뤄야 돼 하면서 자기 자신을 계속 옥죄는 심리적인 작용을 계속 해 나갑니다.
음. 네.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 오히려 수능 시험장에서 약간 좀 뭐라 그러나 기분이 붕 뜨면서 뭔가 내가 착 이렇게 시험지와 내 자신이 일체화돼서 뭔가 확 착착착 풀어나가는 게 아니고
음, 음, 음. 무게중심이 아래로 안 간다?
이게 뭔가 붕 뜬 기분에서 이거 뭐지 하면서 이렇게 좀 붕 뜬 기분에서 하나씩 놓치는 경우가 반드시 발생할 거예요.
아, 음,
그래서 그런 경우가 그게 자기도 모르겠지만 이미 긴장을 하고 자기 자신을 너무 푸시를 많이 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오히려 상위권 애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는 물론 중위권도 마찬가지예요. 거기 그러니까 자기 이 수능에 대해서 기대를 너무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너무 자기 자신을 푸시를 많이 하게 되면은 오히려 심리적으로 마이너스 현상 때문에 그 수능 시험장에서 내 자신의 능력을 100% 발휘를 못할 가능성이 난 높다고 생각합니다.
음. 첫 수능에서 혹시 그 밀린 게 그것도 이유가 될까요?
네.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음, 음,
정확합니다. 내가 고3 때 좀 뭔가 이거 수능 한 방으로 뭔가 한번 이뤄보겠다는, 뭔가 한번 보여주겠다는 그런 마인드가 굉장히 강했어요.
음. 서울대 갈려 했겠지. <laughs> 서울대 갈려 했겠지.
네. 서울대보다는 뭔가 내가 진짜 수능에서 진짜 한번 다 때려 부수겠다는 그런, 예, 그런 파이팅이 굉장히 강했어요.
아, 신문에 한번 나오겠다?
그리고 내 자신을 완전 극한으로 막 몰아붙였던, 예, 예.
아, 거의 그릇을 세숫대야 크기로 바꾸나 김장통으로.
거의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근데 오히려 그게 지금 생각해서는 이게 마이너스 요인이었던 거죠.
네. 아,
네. 좀 약간 여유 있게, 아, 안 되면 뭐 내년에 하지 뭐 이런 생각으로 조금은 여유 있게 했었으면은 오히려 나을 뻔했었는데, 그게 안 됐던 게 저는 이제 이거는 몰라요.
음.
이게 모든 사람한테 다 적용되는 심리적인 작용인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나한테는 그게 마이너스 요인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요.
이게 어떻게 오늘 녹음하나 했더니 말씀을 굉장히 잘하시네요.